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동훈 전 대표의 책이 이십육 일 출간됩니다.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내가 국회를 해산할 수 있었는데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충격적인 발언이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리고 한동훈 대표에게 여권 인사가 목숨이 위험하니 핸드폰을 꺼놓고 일단 피신하라, 가족들 모두 피신하라라고 얘기했던 그런 일화도 담겨 있습니다. 십이삼 계엄 사태 때부터 당대표 사태까지 십사 일간 삼백 시간의 기록, 대단히 흥미진진하고 정가의 화제가 될 것이며, 사실상 한동훈 전 대표의 출사표이기 때문에 그의 지지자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책을 쓸 때는 저자 소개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저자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으며 현재의 저자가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그 사람의 인격, 가치관, 철학관, 현실적인 파워, 이런 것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형성됐는지가 저자에 관한 소개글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더군다나 한동훈 전 대표처럼 예, 전도가 유명한 정치인, 그리고 유명세를 타고 있는 정치인, 이런 사람이 쓴 결정적인 기록의 책에서는 저자의 소개가 나름대로 철학적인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동훈 대표가 검사 이십일 년이라고 하는 경력, 자신의 어머니 모태라고 해당될 수 있는 그런 경력을 일부러 저자 소개에서 뺐습니다. 제가 이것을 어저께 동영상에서 이것은 당당하지 못한 일이다. 자신의 모태인 어머니의 경력, 검사 이십일 년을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윤, 윤석열 대통령과의 유착, 유착적인 관계의 기록, 그리고 두 번째는 검사 출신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의식을 해서 일부러 정치적인 의도에서 뺀 것이다 라고 지적을 하면서 당당하지 못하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에 대해서 적지 않은 사람들이 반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반론의 핵심은 이런 것입니다. 첫째, 이것은 계엄에 관한 기록이기 때문에 검사 시절의 기록이 아니어서 검사 이십일 년을 굳이 표현할 필요가 없다. 두 번째, 에, 검사 한동훈이 아니라 정치인 한동훈이로 재탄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검사 이십일 년 경력이 왜 들어가야 되느냐. 세 번째, 한동훈이 조선제일검, 천하제일검이라는 표현을 들을 정도로 그가 검사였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굳이 왜 집어넣어야 되느냐라는 세 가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반론이 모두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부터 살펴보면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김홍신 작가, 무슨 뭐 아니면 뛰어난 언론인, 아니면 정치인, 이런 사람들이 책을 쓸 때도 많이 알려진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자신이 형성된 가장 중요한 경력은 다 집어넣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유명해져서 제가 정치를 해서 제가 정치에서 주목을 받아서 책을 결정적으로, 어, 이 기록으로 낸다 할 때 제가 언론인 삼십 년 경력을 빼는 것이 타당합니까? 그리고 아무리 유명한 정치인, 검사 출신, 판사 출신, 변호사 출신 정치인이 그 법조 출신의 경력, 자시, 자기 자신이 형성된 그런 과거의 실제와 추억을 빼는 것이 온당한 일입니까? 자, 두 번째 반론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정치인 한동훈으로 이제 출발을 하기 때문에 검사 이십일 년이 필요 없다. 정치인 한동훈, 검사 한동훈이 없으면 정치인 한동훈도 없습니다. 검사 한동훈이 있었기 때문에 윤석열 검찰총장으로부터 반부패 강력부장으로 발탁되었고, 검사 한동훈이기 때문에 법무부 장관으로 발탁되었고, 법무부 장관이 있었기 때문에 여당의 비대위원장이 됐고, 비대위원장을 했었기 때문에 여당의 당대표가 됐던 것입니다. 그가 여당의 당대표로서 계엄 해제에 적극적으로 참, 에, 참여를 하는 용기 있는 행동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닥친 것도 거꾸로 보자면 그 물의 연원을 따져보자면 대통령이 그를 비대위원장으로 시킨 거, 아니 법무장관으로 시킨 것이고, 그 이전에 검사 이십일 년에 총애받는 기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그리고 첫 번째 이유도 살펴보겠습니다. 계엄에 관한 기록이기 때문에 검사 이십일 년이 왜 필요, 어, 필요, 에, 들어가야 되느냐라는 반론입니다. 계엄, 이, 계엄 십사 일 삼백 시간의 기록, 정치인 한동훈으로 다시 탄생을 하는 기록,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받고 많은 언론에 회자될 기록, 한동훈이 사실상 일부에 해당되지만 자서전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책을 처음으로 출간을 할 때 한동훈은 누구이며 그는 어떻게 컸으며 어떻게 자랐으며 어떻게 오늘에 왔느냐에 관한 핵심적인 기록을 저자 소개에 집어넣는 것은 일종의 자기 자신의 인생에 대한 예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주목을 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굉장히 머리가 좋은 사람입니다. 그는 검사 이십일 년의 이력을 저자 소개에서 뺐을 때 일부러 뺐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정치적인 고려를 해서 뺐을 것입니다. 측근이 전화로 왜 뺐냐고 물어보니까 아니 그거 그런 거 뺀 것도 기사가 되느냐라고 자신이 깊은 고려가 없었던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상당히 심모 원료를 가지고 그것을 뺐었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동훈 전 대표는 자신이 문재인 정부 초기 시절에 박근혜 정권의 국정농단의 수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시절을 자기 인생의 화양연화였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화양연화였습니다. 검사라는 존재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실수도 합니다. 특히 한동훈 대표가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던 서울중앙의 수산팀에서 예를 들자면 양승태 대법원장 마흔아홉 개 혐의가 무죄로 나왔던 이런 식의 실수를 저지른 것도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국정농단 수사가 결코 완벽한 것이 아니고 많은 실수가 저질러졌었고 한동훈의 직접 책임은 아니지만 이재수 장군 같은 사람이 자살을 하는 일도 있었고 여러 가지 부작용과 <clears throat> 논란의 여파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그것을 포함을 해서 대기업의 수사를 한 것이든가 박근혜 특검팀의 실무 검사로 참여를 한 것이라든가 불법 대선 자금을 수사한 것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모두 검사로서 자랑스럽게 내세워야 되는 경력입니다. 검사는 국가의 자산입니다. 자기 자신이 하고 싶어서 수사를 선택해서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국가의 명령에 따라서 <clears throat> 이건희 사건이건 박근혜 사건이건 양승태 사건이건 자신에게 주어진 사건을 열심히 수사를 해서 자기가 생각하는 법과 정의의 올바른 길을 세우는 사람이 검사입니다. 검사는 국가의 자산이고 검사가 없으면 이 사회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다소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검사 출신으로서 검사의 이미지를 완전히 망가뜨린 검사의 갑질, 검사로서의 일종의 자만심, 오만심 이런 것으로 많이 충반됐다라는 비판을 받는 윤석열 대통령의 케이스가 있다 하더라도 묵묵히 밤새워 밤늦게까지 열심히 일하는 검사들의 우리 사회의 존재감과 존재 가치가 훼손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필요한 국가의 자산으로서 한동훈 전 대표도 이 나라의 검사를 이십일 년을 했습니다. 그는 국가의 명령에 따라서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자신의 젊음을 바쳤던 그 경력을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대통령 후보가 만약에 된다면 이재명 대표와 토론에서 이재명 후보가 당신은 검사 이십일 년 경력을 부끄럽게 생각하느냐, 왜 책에서 뺐느냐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답할 겁니까? 저는 그래서 검사 이십일 년이 빼어진 사실보다 그것을 일부러 뺀 한동훈 정치인의 의식세계, 철학, 가치관, 자신의 경력에 대한 판단, 이런 것에 대해서 궁금하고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당당하지 못합니다. 그를 빼서 윤석열 대통령과 얼마나 차별화를 할 수 있으며, 그리고 그것을 빼서 검사 출신은 다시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우리 사회의 비토론에 얼마나 대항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판단할 때는 검사 경력을 자, 당당하게 내세우고 나는 국가의 명령에 따라서 주어진 사건을 열심히 수사를 했고 내가 생각하는 법과 정의에 이바지한 자랑스러운 나의 화양연화였다라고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도 그렇게 주장을 해야, 티비 토론에서도 그렇게 주장을 해야 당당하지 못한 정치인들을 싫어하는 그런 유권자들의 마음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당당한 사람을 좋아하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유권자 중도층을 좋아할 수 있, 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자신이 현재 불리하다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차별을 하는 것이 제일의 정략적 목표라고 해서 그와 같이 했던 서울중앙지검 대검 검찰총장, 아, 박근혜 특수수사팀 이런 것의 경력을 저자 속에서 빼는 것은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당하지 못한 일입니다. 이제 한동훈은 대통령 선거에 출사, 출사표를 던지면서 진짜 정치인의 발을 딛게 됩니다. 이번에, 이번에 대통령 후보가 못 되고 대통령 선거에서 낙선되더라도 오 년 후를 기대, 기다려야 되고 오 년 후에 다시 우리 자유우파 보수가 내세울 수 있는 자랑스러운 그런 대통령감이 되려면 검사 경력서부터 당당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